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7절에 나오는 세 번의 서로 질문과 물음에서 예수님을 부인하던 그 순간에조차 그의 안에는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있었다는 것을 읽어주시고 알아주시는 공감입니다. 베드로야, 그때 얼마나 네가 마음이 두려웠느냐. 그 대제사장 집터에서도 예수님과 눈이 마주쳤죠. 그때나 지금이나 동일한 예수님의 베드로를 향하는 사랑. 마찬가지로 베드로도 비록 인간적인 사랑이지만 예수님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공감해 주는 게 너무나 베드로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새로운 확신에 새로운 생명 가운데서 용솟음치는 놀라운 담대, 자신감, 자기 미래 정체성을 공고히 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스스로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자리로 나오도록 예수님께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정죄했던 그런 자신을 하나님의 눈을 통해서 다시 자기 자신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진정한 치유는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가능한 일입니다. 새로운 미래의 자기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발견하고 그래서 드디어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용감한 베드로가 될 수 있는 기초가 든든하게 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베드로의 터닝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이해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눈길이 베드로를 정죄하는 그 눈길이 아니라 변함없이 자신을 수용하는 사랑임을 알게 되었을 때 비로소 이제 그 속에서 진정한 베드로의 아가페적인 사랑이 솟아올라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새로운 자기 발견입니다. 과거에 자신이 감추했던 자기와는 다른 자기, 새로운 자기를 발견하는 과정을 겪고서야 이제 진정한 수제자 베드로로 재탄생하는 것입니다. 이 기독교적인 관점의 치유와 성숙이라는 것은 곧 하나님 미리 아신 나로 변모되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찾아진 나야말로 기독교적 관점에서 진정한 나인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찾아가는 미래의 나, 그것이 바로 나의 진정한 정체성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옛 자아를 넘어서는 일과 그 맥을 같이 하는 새로운 생명, 자기 초월, 자기 성숙, 자기 부인까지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기 부인을 통해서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제 내가 사는 것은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함께 사시는 것이라는 말씀이 비로소 그 마음속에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